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16년식 6만 킬로 뛴 국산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1인 신조의 연비 효율성까지 굉장히 좋은 차량, 거기 또 옵션까지 많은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쉐보레 트랙스 1.6 디젤 퍼펙트 블랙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699만원, 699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퍼펙트 블랙이라는 에디션 등급답게 마감, 가죽 정말 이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거기 또 연비 효율성도 굉장히 좋고 한 분께서 관리해왔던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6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6만 킬로대 주행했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이 트랙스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정말 이쁘게 블랙 바디로 출고가 되었고요. 일단 상품화 작업이 오늘 끝났기 때문에 광빨 살아 있습니다. 라이트 컨디션 역시 양쪽 다 백한 현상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퍼펙트 블랙 등급에 걸맞게끔 이런 유광의 블랙 휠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 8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2년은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까지 가지고 있어요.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지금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공간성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일단 트렁크 쇼업 상태 굉장히 좋고요. 2열 폴딩했을 때는 1인 차박까지 가능할 만한 그런 공간성까지 보여주고 있고, 안쪽에 청결도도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이 트랙스 차량 외관 컨디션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과 옵션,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시죠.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퍼펙트 블랙 등급답게 이런 가죽으로 지금 시트까지 구성 다 되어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카드가 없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네, 일단 지금 디젤 차량이지만 큰 떨림 진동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추가적인 옵션이죠. 위쪽에 보시면은 개방감 넘치는 네, 썬루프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원터치로 지금 작동 잘 되고 있고요. 열리거나 닫힐 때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이렇게 지금 네, ECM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오른쪽에는 블랙박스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할게요. 아틀란 3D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네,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보도록 할게요.
각종 라디오, CD 플레이 기능들 들어가 있고요. 순정 공조 에어컨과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오른쪽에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설정하는 버튼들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61,000km 주행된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없고요. 라이트 역시 당연히 오토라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요, 이렇게 전동 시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한 분께서 관리했던 1인 신조 차량답게 정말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데요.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정말 깨끗한 시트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주름 한 점 잡혀있지 않습니다. 진짜 제가 봤을 때 첫 차로 타시기에도 전혀 부담되지 않고 너무나도 깨끗하게 잘 타셨기 때문에 정말 적극적으로 사회 초년생분들 첫 차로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네, 이렇게 지금 트랙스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모두 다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 소리까지 확인해봤습니다. 정말 정갈된 디젤 사운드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다시 한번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며 2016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6만 킬로밖에 타지 않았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699만원, 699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팀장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아이신 미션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전 세계가 인정하는 그런 내구성 좋은 미션이 들어가 있고요. 거기에 또 연비 효율성과 한 분께서 관리했던 1인 신조 차량 등급도 퍼펙트 블랙이에요. 마감, 가죽, 휠 정말 블랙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트랙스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 대가 넘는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문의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한 분께서 관리 잘해왔던 트랙스 차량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중요한 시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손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